오 그래. 누군데? 누구야? 그래서 누군데? 그래서 당신 누구신데요? 약 30년간 매년 이어져온 EA 스포츠의 대표 타이틀 중 하나인 피파가 이제 피파와의 라이센스 계약이 종료되어 FC라는 네임드로 새롭게 변경된 후 우리 곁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단순 이름 변경에도 불구하고 이 FC24는 새로운 하이퍼모션 기술과 프로스트바이트 엔진으로 구현된 놀라운 비주얼 그리고 시그니처 플레이 스타일을 통해 계속 개선해오고 있습니다. FC24는 더 멋진 축구 시뮬레이터 게임을 완성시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선 먼저 FC24의 놀라운 그래픽 비주얼부터 말하고 싶습니다. FC24의 그래픽 비주얼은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좋아 보입니다. 프로스트바이트 엔진의 새로운 버전을 제공하여 선수들의 모델링과 스타디움의 환경, 필드 디자인 등 실제 경기를 관람하는 듯한 현실감이 있습니다. 시각적으로 매우 놀라우며 PC 플랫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픽뿐만이 아닌 새로운 버전의 하이퍼모션 기술을 기반으로 선수들의 애니메이션은 더욱 역동적이며 무겁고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이전 스케이트 타는 듯한 느낌이 이제 아니에요. EA 스포츠는 선수들의 움직임과 달리기, 드리블 기술과 패스, 슈팅, 태클 등 모든 방면에서 연구하고 분석해왔습니다. 공의 물리 법칙이나 힘든 조작감 등 FC24는 축구 팬들에게 최고의 게임 플레이 경험을 제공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각종 인터페이스는 재설계되었으며 이제 공의 다양한 각도, 슈팅한 횟수, 선수들의 스태미나 상태 등 경기하는 동안 추가 정보로 계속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신선한 인터페이스로 경기 시뮬레이션은 보다 더 흥미진진하고 몰입도가 훌륭했습니다. FC24는 점점 현실감을 추구하고 있으며 이번 타이틀로 축구 시뮬레이터 게임의 미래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게임 속 모드입니다. 모드는 다소 아쉬울 수 있을 겁니다. 그냥 전작 그대로 따라왔기 때문이죠. 아직까지 FC named의 첫 시작이라 생각들지만 전작을 플레이했던 유저라면 새로운 모드가 없어 심심할 겁니다. 그래도 대표 모드인 얼티밋 팀이 다시 귀환한 점은 환영입니다. 기본적인 킥오프 모드부터 해서 카드를 뽑아 나만의 스쿼드를 짜는 얼티밋 팀 모드, 감독 커리어 모드, 그리고 전혀 변화가 없는 볼타 모드까지 게임의 모드는 다양하지만 큰 혁신적인 변화를 맞이한 모드는 없습니다. 전작을 플레이 해보셨다면 그냥 똑같이 느껴질 겁니다. 메뉴 디자인이 크게 변화된 점, 새로운 진화 옵션이 생겼다는 점, 글쎄요. 이건 너무 작은 개선이지 않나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전 얼티밋 팀 모드를 많이 즐겼습니다. 얼티밋 팀은 좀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그건 바로 여자 축구팀이 합류한 것입니다. 참고로 저는 여자 축구팀에 대해 잘은 모릅니다. 그나마 아는 선수라면 첼시 FC 위민에 속한 서맨사커 뿐이에요. 여러분은 여자 축구팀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제가 예상하기론 몇 안 될 겁니다. 프리미어 리그나 라리가 등 다양한 축구 경기들을 보면 여축보다는 남축의 인기가 더 큰 게 사실이고 여축이라면 그냥 별개 모드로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FC24는 얼티밋 팀 속에 여축팀을 포함시킨 아쉬운 실험을 가했습니다. 이 때문에 랜덤 카드를 뽑으면 알지도 못한 여자 선수들이 뽑히게 되고 우리가 원한 선수들이 나올 확률은 점점 떨어지게 되죠. 호날두의 오버롤이 다른 여자 축구 선수들의 오버롤보다 낮거나 동등하다면 믿겠습니까? 이게 지금 FC24의 현실입니다. 그냥 전작과 그대로 가도 나았을 것 같지만 FC24는 새로운 시도를 하기 위해 혹은 여축팀을 알리기 위해 아니면 다시는 여축을 무시하지 말라는 건지 뭐 이런 이상한 작업을 했습니다. 무려 19,000명의 실제 남성 및 여성 선수들과 700 이상의 클럽, 30개 이상의 리그, 100개 이상의 스타디움을 갖추고 있기에 어떤 선수들이 걸릴지는 예상하지 못할 겁니다. 게다가 여자 축구 리그가 더 많이 편입된 사실을 안다면 더 충격적일 거예요. 소액 결제 요소 또한 강력합니다. 당신이 맨시티만큼의 선수를 스쿼드로 영입시키고 싶다면 정말 많은 투자가 필요할 거예요. 물론 얼티밋 팀에는 다양한 목표와 보상, 그리고 상대 유저와 겨룰 수 있는 친선 경기, AI와 대결하여 랭크를 높게 달성해 보상을 받는 스쿼드 배틀까지 보상을 줄 수 있는 건 다양하지만 노가다가 많이 필요하며 카드를 계속 뽑아도 좋은 선수들이 걸릴 확률은 별로 없습니다. 많은 투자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 게임 재밌어? 전작으로부터 크나큰 변화가 생겼나? 글쎄요. 그건 아닌 듯 합니다. 하지만 FC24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주려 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1인칭 심판 시점으로 보여주는 부분은 멋지고 하프타임마다 보여주는 이 대기실도 인상적이며 게임 플레이는 재밌습니다. 다만 여러 모드들은 전작 생각한다면 많이 바뀐 건 없고 정말 조금씩 개선되었습니다. 정말 조금이요. 네임드가 바뀌었다고 수많은 부분들이 개선되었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이미 FC24는 너무 많은 모드들이 생겼고 아직 이 많은 컨텐츠들을 어떤 식으로 다룰지 EA 스포츠가 계속해서 변경하고 개선할 것입니다. 다양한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은 GAME COLOR 구독 한 방이면 끝! 언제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